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마지막 한 주간 또 특별히 이 마지막 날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시는가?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은 어떤 능력을 부어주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평강과 또 기쁨과 소망을 누리는 은혜가 우리 모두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1번째 시간으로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눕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십자가의 능력. 오늘 현대인의 삶을 가만히 보면 눈에 보이는 것, 밖에 드러나는 것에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여기며 살아간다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전에는 우리 내면의 것이 한 50% 됐고 밖의 것이 한 50% 됐다면 지금은 내면의 것은 점점 줄어들고 밖의 것들이 더 소중하게 여겨지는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본당에 저희는 샹들리에가 없어요. 예쁜 샹들리에가 있으면 참 보기 좋겠다 싶겠지만 샹들리에가 없고 전구들도 있고 또 이렇게 큰 화면도 있고 스피커도 있고 눈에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을 다 우리가 보면서 아, 저기 뭔가 좀 화면에 좀 이상하면 저기 화면에 문제가 생겼네, 우리 금방 알아차리고 또 금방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죠. 스피커의 소리가 지지직 잡음이 나면 스피커가 망가졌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의 삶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마지막 일부일 뿐이고 사실 이것을 움직이게 하는 더 큰 능력이 뒤에 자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전기가 들어오고 화면이 들어오는데 이 전기가 들어오고 화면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 천장 속에 수많은 전선들이 지금 천장을 한번 열어보면요, 정말 많은 선들이 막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늘려져 가지고요, 이게 어디로 가는 무슨 선인지 모를 만큼 복잡한 선들이 다 엮여져 있어요. 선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선 속에 구리선을 타고 보이지 않는 전기가 흐르고 있어요. 이 영상이 나오기 위해서는 시그널이 데이터가 보내져야 되는데 그 데이터들이 선을 타고 흐르고 있단 말이죠. 스피커를 통해 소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데이터들이 선을 타고 움직이고 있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의 자리에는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이 눈에 보이는 것을 드러내게 하기 위하여 보이지 않는 수많은 영역들이 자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마트폰도 중요하고 집도 중요하고 타고 다니는 자동차도 중요하고 우리의 외적인 삶의 것들이, 이것들이 꼭 있어야 내가 삶이 편하겠다, 유익하겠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은 자동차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하고 스마트폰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집에 들어가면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가족이 있고, 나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나를 내가 힘들 때 위로해 줄 사람도 있고. 여러분, 이게 더 큰 능력 아닙니까? 밖에 드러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밖에 것들을 누리게 하게 하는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가족들 안에 일어나는 사랑이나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주는 힘들이 우리로 하여금 그 밖에 것들을 마음껏 누리도록 만들어주는 힘의 원동력이 되는 거죠. 더군다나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 가족들의 사랑보다 또 더 큰 능력들이 우리 안에 자리하고 있잖아요. 그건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바닥에 흐르고 있는, 우리 가정 안에 바닥에 흐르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 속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인도하심과 사랑이 있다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 그 확신 위에 가족들의 사랑이 있고 그 가족들의 사랑 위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나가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고 함께 누릴 수 있고 함께 또 베풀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15장에 보면 마가가 16장까지 복음서를 쓰면서 15장 한 장 전체를 할애해서 무엇을 쓰고 있냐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5장은 성경 중에서 가장 어두운 장처럼 여겨져요. 읽다 보니까 참, 참 어두운 장 같아요. 예수님이 모욕을 당하시고 끌려가시고 재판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사형언도를 받으시고 예수님이 또 채찍에 맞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런 모든 과정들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왜 마가는 이 15장 전체를 할애해서 이런 어두운 이야기들을 쭉 한꺼번에 다 모아놓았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 우리 눈에 보이는 이 긴 마가복음 15장의 이 스토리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뒤에 있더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은 예수님의 고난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재판을 받으시고 끌려가시는 이런 모습들만 보여지지만 그 뒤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자리하고 있더라 하는 겁니다. 오늘 그걸 우리가 좀 살펴보자고 하는 겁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마지막 한 주간 또 특별히 이 마지막 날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시는가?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은 어떤 능력을 부어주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 뒤에 능력들, 특별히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붙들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먼저 본문을 통해서 마가복음 15장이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의 밖으로 보이는 일들을 먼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밖에 보이는 일들 가운데 제일 먼저 예수님이 당하신 것은 육체적 고난을 겪으셨다 하는 겁니다. 육체적 고통을 겪으셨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 고통의 절정은 무엇입니까? 십자가 위에 달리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15절 시작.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 매달린다는 것도 엄청난 고난이지만 매달리기 전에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다 그랬어요. 이걸 일부러 써놨어요. 채찍에 맞았다는 여러 가지 아마 고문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특별히 채찍에 맞은 것을 써놨어요. 여러분, 로마 당시의 채찍은요, 가죽건으로 된 여러 가지 가죽건들이 쭉 나와, 여러 줄기가 나와 있는데 그 끝에다가 쇠조각이나 뼈를 그냥 꺾은 거, 그냥 자르면 뺀질뺀질하게 잘려지지만 꺾으면 뾰족뾰족하게 되잖아요. 그 뼈 꺾은 것을 달아가지고 사람을 향해 내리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끝이 몸에 닿을 때에 살에 박혔다가 빠져나오면서 채찍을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때리는 것이 초점이 아니라 파고 끄집어내는 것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몸이 찢겨지는 거죠. 온 살이 빠져나오는 거죠. 거기다가 뼈가 부스러지기도 하는 거죠. 심지어는 내장까지 다 드러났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 채찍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아픈 것이고 얼마나 정말 괴로운 것인지 몰라요. 거기다가 예수님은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잖아요. 그리고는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골고다는 언덕이라고 표현했어요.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가보면요, 골고다는 언덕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걸어서 언덕으로 올라가야 돼요. 지금은 뭐 시장통이긴 하지만 그래도 언덕으로 되어 있어요. 그 예수님이 온몸으로 채찍에 맞으셔갖고 상처를 입고 기진맥진해 있는 그 몸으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올라갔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가다 쓰러지는 거 당연하잖아요. 가다가 기진맥진해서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냥 공허한 눈빛을 보내는 건 너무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런 모습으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손과 발에 못을 박았다 그랬어요. 십자가 위에서 여러분 지탱할 수 있는 것은 발 밑에 발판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손에 온몸이 의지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손 힘이 들어가지고 무릎이 조금이라도 굽혀지면 이 손에 가해지는 엄청난 압박은 숨을 쉬기가 어려웠다 그래요. 힘줄과 핏줄과 신경과 모든 근육들이 다 땡김으로 말미암아 숨을 쉬기가 어려웠다 그래요.
그래서 숨을 좀 한번 쉬어보려고 다시 발에 힘을 주고 밀어 올리면, 몸을 밀어 올리면 이 발에 또 가해지는 고통이 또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 예수님은 이 모든 고통을 다 십자가 위에서 감당하셨다. 육체적 고통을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통해 정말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처절하고 가장 잔인하고 가장 극도의 고통을 경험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보여주고 있는 건 뭐냐면 예수님은 관계적 고통을 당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본질적으로 관계적 존재잖아요. 외롭다는 게 얼마나 무서워요. 우리가 지금 핵가족 되어서 다 흩어져 살아가고 있지만, 몸은 비록 핵가족이지만 우리는 그래도 무언가가 연결되고 싶어서 몸부림치며 살잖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뭐 안 되면 강아지라도 하여튼 고양이라도 어떻게든 연결해서 뭔가와 연결되어 가지고 내가 혼자가 아니다, 내가 외롭지 않다, 이것 만들어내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들의 삶이잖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본문 16절에서 20절에 보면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침을 뱉습니다. 가시관을 씌웁니다. 자색 옷을 입힙니다. 이건 완전히 조롱거리로 만드는 거예요. 수치의 극치로 들어가게 하는 거죠. 거기다가 29절에서 32절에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심지어는 예수님 옆에 못 박힌 사람까지 예수를 저주합니다. 조롱합니다. 거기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없고요. 수제자인 베드로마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상황까지 일어나게 되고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막 그냥 극도로 환영하던 그 많은 군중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바뀌어져서 오히려 소리 지르고 있는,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런 상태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홀로 십자가 위로 올라가셨다는 거 아닙니까? 몸만 홀로 가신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 함께 바라봤던 모든 사람들, 그 앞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을 다 떠나가고 예수님은 홀로 그 십자가 위에 올라가셨다. 관계적 고통, 깨어진 고통, 관계가 깨어진 그 고통을 예수님은 홀로 십자가 위에서 당하셨다는 겁니다. 세 번째 고통이 있는데 그것은 영적인 고통 입니다. 33절과 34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마 소리 지를 힘도 없었을 겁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온몸에 피를 쏟아가는 그 순간에 무슨 힘이 있어서 소리를 지르겠습니까? 그저 눈을 들어 얼굴도 들기 힘들었을 것 같아. 그냥 눈썹만 위로 올리고 눈꺼풀만 위로 좀 올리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이 말은요, 사실 성경에 나오는 신비 가운데 하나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 아닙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늘 함께 다니시는 분이신데, 함께 공존하시는 분이시고 한 본체신데, 성부 아버지께서 성자 예수님을 버리셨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받아들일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신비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단절이 일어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아버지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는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신 그 예수님을 단절할 수밖에 없는 고통, 이건 예수님만의 고통이 아니라 아버지의 고통이기도 한 거죠. 아버지의 고통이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고통과 이 아들의 고통이 함께 십자가 위에서 드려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런 고통을 당하셨을까 하는 거죠. 왜 이런 고통을 당하셨을까? 뭐 성경은 그렇게 왜 고통을 당하셨는가 하고 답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지 않지만, 성경 전체를 통하여 보면 우리가 고통당할 때, 우리가 고난당할 때, 우리가 아파할 때 주님은 우리를 아신다고 하는 겁니다. 김혁이를 아신다 그런 뜻이 아니라 내 고통을 아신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아파하고 있고, 내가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고, 내가 얼마나 몸부림치고 있는지를 우리 주님은 너무나 잘 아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요. 왜? 예수님 우리보다 더 심한 고통을 당하신 분이시기에, 예수님은 우리보다 더 극심한 고통 속에 자신을 내모신 분이시기에 우리가 당하는 어떤 고통, 육체적인 고통이든 관계적 고통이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해 몸부림치는 고통이든 우리의 모든 고통을 우리 주님은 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보고 있다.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내가 네 눈물을 알고 있고 네 고통을 알고 있고 네 아픔을 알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그런 우리를 향하여 우리 주님이 손 내미시는 그 손은 넉넉히 우리의 고통을 치유하고도 남음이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당하신 십자가 위에 이 고통, 눈에 보이는 것이고 우리가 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 그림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장면, 여러분 분명히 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당하신 이 고통을 우리가 봄으로 말미암아 나를 향하신 그 주님의 손길을 붙들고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은혜가 오늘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예수님의 이런 고통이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다 끝나지 아니하고 뒤에 흐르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능력을 부어주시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고통도 중요하지만 이 고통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능력이 무엇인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예수님의 고통 뒤에는 하나님의 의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의의 능력. 고린도후서 5장 21절의 말씀을 우리 공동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모르시는 그리스도를 죄 있는 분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무죄 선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시고 그분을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그 대신 우리에게는 이제 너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선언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의의 전가라고 이야기하고 무죄 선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무죄 선언은 이 의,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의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저 난 예수를 믿습니다, 아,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 정도가 아니라 주님의 의가 나에게 임하였습니다, 이걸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의로운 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움 안에 들어가 있는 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의롭다고 여겨진 자와 죄인의 사는 삶은 다릅니다. 죄인의 삶은 불안해요. 두려워요. 무엇이 나를 또 어렵게 할지, 내가 어떻게 들키면 어떡하나, 잘못되면 어떡하나, 늘 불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의인의 삶은 어떻습니까? 당당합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아, 나는 이제 자유한 자야. 나는 이제 부족함이 없어. 나에게는 모자람이 없어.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완전히 다른 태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기에 의가 우리에게 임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정체성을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하셨다고, 하나님이 너는 이제 의로운 자라고 명령해 주셨다고, 선포해 주셨다고, 재판관이 두드려 주셨다고, 이제 너는 의로운 자야, 그러니 너는 의롭게 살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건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하는 능력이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볼 수 있게 하는 능력이고, 우리의 삶을 담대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의 능력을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더 이상 끌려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염려하며 불안해하며 웅크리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담대하게 의인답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의의 능력이 주어졌을 뿐 아니라 이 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자녀의 능력이 주어졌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녀의 능력. 요한일서 3장 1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의로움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여러분, 자녀가 되었다는 것과 고아가 되었다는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고아가 된 삶은 갈 곳이 없어요. 의지할 곳이 없어요. 누군가에게 기댈 힘도 없어요. 고아는 그렇습니다. 고아는 자기 스스로 누구에게 갈 수도 없고 의지할 수도 없고 붙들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자녀는 있어요. 누가 있어요? 아버지 엄마가 있어요. 가면 됩니다. 아버지 엄마가 받아줍니다. 아버지 엄마가 들어줍니다. 아버지 엄마가, 아버지하고 또 엄마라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laughs> 들어줍니다. 엄마 아빠가 받아줍니다. 엄마 아빠가 안아줍니다. 엄마 아빠가 기다려줍니다. 엄마 아빠가 이해합니다. 여러분, 이게 자녀됨의 권세입니다. 자녀됨은 그래서 당당합니다. 자녀됨은 위축되지 않습니다. 고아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세상에 나가 있는 것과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세상에 나아갈 때 살아가는 삶의 태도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서 마치 고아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해 방황하며 주저하며 머뭇거리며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하게, 하나님 제가 왔어요, 하나님 제가 왔어요 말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로마서 8장 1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고아가 아니라 너는 입양되었어. 양자로 들어왔어. 이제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그러니 우리는 담대하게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친밀하게 나아갈 자격이, 길이 열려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문이 열려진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자녀됨을 누리는 것은 정말 귀한 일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녀됨에도 불구하고 자녀됨을 누리지 못하고 마치 고아처럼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이건 내가 혼자 해결해야 되는데, 아, 이거 혼자 내가 감당해야 되는데, 아, 이거 혼자 해내야 되는데, 혼자 극복해야 되는데, 혼자 모든 걸 처리해야 되는데, 아니요. 자녀가 되면 아빠 도와주세요, 엄마 도와주세요, 아, 이거 나 혼자 할 수 없어요, 같이 좀 하게 해주세요, 힘 좀 보태주세요. 좀 의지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고아와 자녀의 입양된 양자된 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껏 부르짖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마음껏 내 것 내어드리고, 내 마음 내어드리고, 내 생각 내어드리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자녀됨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십자가 뒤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변화의 능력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변화의 능력. 로마서 6장 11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아멘. 여길지어다, 이 말은 이건 네 거야 그 말이에요. 이 말씀대로 살아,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안 되는 걸 그냥 그런 척하는 게 아니라 여겨라, 이건 네 거야 라고 아예 주어지는 것이다. 우리는 더 이상 죄에 대하여는 죽었다라고 선포하며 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죄가 우리를 공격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는 여전히 예수를 믿지만 죄의 유혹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유혹 없이 사시는 분들 계십니까? 아무도 없어요. 다 유혹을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 안에 이 죄를 이길 힘이 주어졌다는 겁니다. 죄가 나를 유혹할 때 그것이 죄인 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되었고, 그 죄가 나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아낼 힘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할 힘이 나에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변화의 능력인 것이죠. 그리고 의에 대하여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관계가 열려져 있고 문이 열려져 있고 통로가 열려져 있고 길이 열려져 있고 삶의 자리들이 열려져 있는 놀라운 삶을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현대사회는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증명하려고 몸부림치잖아요. 내가 누구인지 보여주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요. 그러나 주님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 십자가가 보여주는 건 너희가 그럴 필요 없다고. 너는 이미 나의 아들이고 나의 딸이고 의로운 자이고 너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저 사람보다 잘 보여야 될 거야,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다는 걸 보이면 나는 죽을 것 같아, 이런 생각들 자체가 우리를 죽이는 것들이에요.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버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매달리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으로. 그렇다고 일하지 말란 얘기 아니고 노력하지 말란 얘기 아닙니다. 나에게 주신 은혜와 나에게 주신 힘과 나에게 주신 환경을 통해서 최선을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열심히 사십시오. 최선을 다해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주신 은사들을 가지고 열심히 헌신하며 살아가십시오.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비교해서 이루어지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를 힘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게 변화의 능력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를 끝까지 도와주셔서 함께 하셔서 인도하셔서 넉넉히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겁니다. 아, 눈에 보이는 십자가는 고통이고 고난이고 아픔이지만 그 뒤에, 그 십자가 뒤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걸 주기 위함이구나. 우리는 그거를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저 고통만 바라봐, 나도 저 고통 당하면 어떡하나, 고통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능력, 감추어진 것 같지만 분명히 있는 그 능력, 그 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담대하게 담대하게 여러분의 발걸음을 옮겨놓는 선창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고, 여러분의 믿음 위에 흔들림 없이, 여러분 흔들림 없이 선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고통, 고난, 그 극심한 절망의 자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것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가운데 새로운 삶을 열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새로운 삶을 분명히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 능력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의인이라고 말씀하신 의의 자녀가 되었음을 분명히 고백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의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거룩함을 향하여 변화되어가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